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자, 전일 미증시는 자, 테슬라 자, 어닝 서프라이즈 효과로 인해서 자, 상승 출발하였으나 자, 파월 의장 자, 에프오엠씨의 자, 금리 인상 발언으로 결국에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금일 국내 증시도 이러한 에프오엠씨 자, 파월 의장의 서프라이즈 자, 발언 등이 자, 부담 요인으로 작용해서 외국인과 이렇게 기관이 매도세를 강하게 나타나며 빠져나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는 여러분들이 원금 손실을 많이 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주식 초반에 아주 초창기죠. 자, 이때 큰 돈을 잃고 큰 돈을 잃고 많이 힘들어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로서 자, 원금 회복할 수 있는 자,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매일 아침 단타 종목 이렇게 한 가지씩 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금 손실은 작지만 이렇게 오 퍼센트씩 매일매일 자, 수익을 내면서 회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 자, 단타라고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삼월에 자, 참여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자, 단타라고 자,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매일매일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인해 자, 곡물값이 자, 상승을 하면서 사료 관련 업체들의 주가가 자, 연일 급등하며 자, 곡물 관련주들의 전체적인 이렇게 세력 수급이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의 단타 종목으로 제가 한일사료 자, 종목을 보내드렸고, 자, 오늘 상한가까지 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계좌를 보시면 정확히 여덟 시 오십 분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보내드렸고요. 나는 좀 손이 느리다, 자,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만의 십사 년 십사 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저만의 매매 기법으로 자, 시장의 수급과 자, 동향을 제가 파악을 해서 이렇게 간단하고 자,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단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를 보시면요, 만 천칠백오십 원이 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체결가, 이 체결가도 만 천칠백오십 원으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오십 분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를 자, 보내드렸고요. 여러, 여러분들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그리고 오십오 분 사이에 자, 문자를 이렇게 받으시면요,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만 하셔도 아홉 시에 자, 자동 체결이 되니까요. 자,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여러분들 딱 삼십 분, 삼십 분 투자하셔서 자, 오 퍼센트 자, 작지만 수익을 매일 내면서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 하실 수 있는 자, 기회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 한일사료 종목은요, 자, 단기간에 크게 이렇게 급등을 한 만큼 반대로 자, 하락폭도 자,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욕심, 이렇게 욕심 부리다가 여러분들 매도할 때, 자, 매도할 때 하지 못하고 자, 손절 못 하시는 분이 분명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지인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자, 단타는 욕심 버리고, 그죠? 욕심 버리고 자, 여윳돈으로 이렇게 작게나마 오 퍼센트 자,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자, 우리는 뭐예요? 그쵸? 미래를 분석하는 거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다. 자, 그래서 항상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주식을 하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저는 매일매일 자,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단타 종목, 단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매일 안전하고 여러분들 작지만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수익 좀 가져가자고요. 아시겠죠? 자, 계좌를 보시면 제가 자, 어제도 자, 수익을 내드렸고요. 일동홀딩스 오 퍼센트, 그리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매일매일 이렇게 오 퍼센트씩 자, 수익을 매일매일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큰 돈은 자, 만들어지진 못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여러분들이 자, 원금 정도는 회복할 수 있게 저만의 자, 십사 년 실전투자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 자, 오사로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일동제약과 일동홀딩스 자, 두 가지를 한꺼번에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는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 기대감을 통해서 지금 일동제약 주가가 엄청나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자, 일본의 자, 시오노기와 함께 자, 공동 자, 개발 중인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같이 구매 협상 추진을 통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소식이 나오면서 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 미국 정부에 납품을 계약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일동제약에 대한 주가는 우리가 매의 눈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자, 일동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너무나 자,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자, 주가가 자, 상승에 상승에 좀 제약을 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일동제약과 그리고 일동홀딩스는 조금 더 대비되는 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동제약의 주가를 보시면 저렇게 육십일선을 타고 올라오면서 자, 이십일선이죠. 자, 골든, 자, 골든선에 이렇게 캔들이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오일선, 이 분홍색 오일선이 자, 지금 골든 크로스를 하기 위해서 오늘 엄청난 수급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신호기 보이죠? 자, 최강진의 자, 매수, 자, 신호량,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이 신호기인데요. 이 신호기도 만약에 이러한 수량을 체크를 했다라고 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추세의 변곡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이 박스권 보이죠? 육만 구천 원 그리고 오만 팔천 원 사이에서 자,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자, 오 점 구 퍼센트, 사 점 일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오 퍼센트. 자, 대략 십 퍼센트 이상의 자, 매물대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재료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요, 이 매물대를 뚫고 새로운 전고점을 기록을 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추세도 나쁘지 않죠. 지금 바닥에서 지속적인 상승 파동을 보여주면서 저점을 자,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잠시 상승 파동의 이탈 후에 다시 한번 이 파동 안쪽으로 들어오는 이런 주가의 자, 회귀 본능을 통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를 가져가시면 육만 구천 원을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좀 더 나아가서 이 팔만 원 상승 파동의 상단 부분이죠. 이 상단 부분까지도 올라올 수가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최종 목표가는 팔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좀 매매 시나리오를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챙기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항상 상승 후에 자, 하락, 상승 후에 하락, 상승 후에 하락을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이러한 매매 시나리오를 좀 가져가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은 항상 자, 실시간에 자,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을 제가 일동제약과 일동홀딩스에 대한 자, 매매 대응 시나리오를 제가 무료로 자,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자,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자, 세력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와서 언제 자, 빠져나갈지에 대한 이러한 매매 전략과 함께 시나리오를 제가 비중에 맞춰서 어떻게 공략을 하면 되는지 자, 분할 매수와 분할 자, 매도까지 완벽하게 제가 분석해 놓은 자료니까요. 제가 피땀 흘려서 매일매일 기록하고 있고 지금 일동제약이죠. 그리고 일동홀딩스가 이 제약 관련 섹터 중에서 자, 대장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저처럼 눈을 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석 자료를 꼭 받으셔야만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우리가 같이 좀 성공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자, 엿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일동홀딩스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일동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흐름이 일동제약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간 만큼 이 파동에서 지금 이 파동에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척 하더니 밑꼬리와 윗꼬리를 자, 보여주면서 매도세와 매수세를 강하게 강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세력들의 수급이 좀 모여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상승의 폭이 가파른 만큼 하락의 폭도 가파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항상 혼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급등의 파동 같은 경우에는 항상 무조건 자, 실시간에 자, 대응을 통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데요. 제가 이 영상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저만의 실시간 대응 자, 소통 창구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셔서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 자, 대응을 위한 자, 차트 분석 등 이런 다양한 분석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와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도 같이 좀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채팅방에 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 그리고 뉴스 분석, 거기에 매수 매도 자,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는 이 미공개 뉴스랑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이 고급 자료, 자, 팩트 기반의 자, 찌라시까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자, 참여 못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삼칠오사로 여러분들 숫자 삼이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자, 보시면 숫자 삼 보내신 분들 정확하게 문자로 이렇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 주식은 정보가 자, 중요하죠. 자, 그만큼 분석이 뒷받침돼야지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자, 본업이 있으시죠? 그래서 자, 뉴스 분석, 차트 분석 절대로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분석을 자, 전문가인 저 최강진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들 간간히 자, 소통방 자, 들여다보시고 여러분들 원금 자, 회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자, 탈출 시나리오까지 완벽하게 확실하게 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이러한 정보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따로 광고를 또 넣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자, 상업적인 내용이 없는 자, 주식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도 하시고 또 수익도 내는 자, 성공 투자 자, 기회 잡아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자, 숫자 자, 삼이라고 보내주시고 제 영상이 좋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